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입니다. 어, 차량은 폭스바겐 씨씨 모델인데, 자, 이제 이 차량이 이엑스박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비게이션 실행을 시키면, 자, 이렇게 신호 없음이 뜨고요. 뭐 DMB, 그 다음에 블루투스, 요 세 가지 기능이 작동이 안 되는 증상이죠. 자, 이엑스박스라는 시스템에서 문제가 생기면 이런 증상이 발생을 하는데요. 음, 네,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점검하고 수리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기, 여기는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입니다. 어, 파사트 씨씨, 어, 폭스바겐 씨씨 그 내비 수리가 모두 끝났습니다. 자, 네비게이션 작동되고 있고, 자, 디엠비도 프로그램 넘어가고 있고요. 그다음 휴대폰 블루투스도 다시 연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이엑스박스 부품은 뭐 잘 수리하면 다시 웬만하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 보드 자체가 고장이 나서 수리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점검하고, 네, 일단 수리부터 진행해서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는 폭스바겐 네비게이션 수리 전문회사입니다. 감사합니다.